车到山前必有路，想学韩语必点击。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쌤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各位朋友大家好，欢迎大家来到吴老师频道学习韩国语。点击吴老师频道，韩语更上一层楼。希望大家订阅我的频道，谢谢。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십일 강 지하철 노선도 어플을 다운받았어요 입니다. 我们开始上课，今天要学第十一课下载地铁路线图应用了。 저를 따라 단어를 두 번 읽어주세요. 请大家跟我读两遍生词。 경복궁, 경복궁, 약속하다, 약속하다, 차가 막히다, 차가 막히다, 주말, 주말, 핸드폰, 핸드폰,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 지하철 노선도, 지하철 노선도, 어플, 어플, 다운받다, 다운받다, 방법, 방법, 검색하다, 검색하다. 오늘의 문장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请大家听一下录音。
현이는 주말에 친구와 경복궁에 놀러 가기로 약속했어요. 주말에는 차가 많이 막혀요. 그는 핸드폰 플레이스토어에서 지하철노선도 어플을 다운받고 경복궁에 가는 방법을 검색했어요.
오늘 배울 문장을 저를 따라 천천히 읽어주세요. 请大家慢慢跟我读一下今天要学的课文。 현이는 주말에 친구와 경복궁에 놀러 가기로 약속했어요. 주말에는 차가 많이 막혀요. 그는 핸드폰 플레이스토어에서 지하철 노선도 어플을 다운받고 경복궁에 가는 방법을 검색했어요. 저와 같이 한번 읽으면서 문장의 일부 내용을 번역해 보겠습니다. 我们边读课文边翻译一下部分内容。 현이는 주말에 친구와 경복궁에 놀러 가기로 약속했어요. 놀러 가기로 약속했어요. 说好了一起去玩。 주말에는 차가 많이 막혀요. 차가 많이 막혀요. 堵车堵得厉害。 그는 핸드폰 플레이스토어에서 플레이스토어에서 在谷歌应用商店 지하철 노선도 어플을 다운받고 어플을 다운받고 下载应用 경복궁에 가는 방법을 검색했어요. 방법을 검색했어요. 방법을 검색했어요. 搜索了方法。 다시 한번 문장을 들어보세요. 请大家再听一遍课文录音。
현이는 주말에 친구와 경복궁에 놀러 가기로 약속했어요. 주말에는 차가 많이 막혀요. 그는 핸드폰 플레이스토어에서 지하철노선도 어플을 다운받고 경복궁에 가는 방법을 검색했어요.
다음은 오늘의 중점 문형을 배워보겠습니다. 我们学一下今天的重点句型，请大家跟我读。 약속하다. 친구와 놀러 가기로 약속했어요. 영화 보러 가기로 약속했어요. 문장 만들기 약속하다. 请大家用약속하다造句。 차가 막히다. 주말에는 차가 많이 막혀요. 출퇴근 시간에 차가 많이 막혀요. 문장 만들기 차가 막히다. 어플을 다운받다. 지하철 노선도 어플을 다운받았어요. 우리은행 어플을 다운받으세요. 문장 만들기 어플을 다운받다. 검색하다. 경복궁에 가는 방법을 검색했어요. 유튜브에서 오쌤 채널을 검색했어요. 유튜브에서 오쌤 채널을 검색하세요. 문장 만들기 검색하다. 오늘 배운 문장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我们复习一下今天学的内容。 여러분이 문장을 천천히 읽어주세요. 请大家读一遍今天学的课文，请开始。
오늘 배운 문장을 말씀해 보세요. 请大家说一下今天学的内容。请开始。大家辛苦了，请大家一定要看一下我发的吴老师频道开篇这个视频，里边的内容对大家在这个频道学习韩国语会有很大的帮助。也欢迎大家加我的微信，来到微信学习群留言或发文字，练习当天学的内容。最后，今天想跟大家分享백지영的총맞은것처럼这首歌。如果您有喜欢的韩国语歌，请在视频下面留言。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